일단 기본적으로는 법적인 리스크, 사업하면서 법적인 리스크를 피할 수는 없다. 그래서 변호사님들이, 상법 변호사님들이 하는 얘기가, 사업가는 교도소 담장 위를 걷는 사람하고 <laughs> 같다. 발을 삐끗해서 왼쪽에 떨어지면 교도소 아니고 <laughs> 삐끗해서 오른쪽 떨어지면 밖이다. 이렇게 할 만큼 되게 우리는 사업을 시작한 순간 법적으로는 되게 위험한, 심지어 뭐 직원들도 나가서 노동청 고발하면 불려다니면서 조사받고, 근데 뭐 스타트업이 제대로 되는 거 없으면 어떻게 돼? 전과 하나 끌릴 수도 있어요, 사실. 퇴직금 못 주면 전과 끌리는 거예요. 그 사업가는 그러면서는 그걸 피할 수는 없다. 나도 이니시스도 2003년에 검찰 대대적인 압수수색 토요일 날 받아서 그 경찰 조사 받고 뭐 그런 일이 뭐 수도 없이 많죠. 또 너무 걱정할 건 아니다. 감옥 웬만해서는 안 간다. <laughs> 웬만해서는 안 간다. 그러니까 내가 그럼 이제 그 웬만해서는 안 간다랑 감옥 가는 그 선이 어디 있냐면 의도적이고 그리고 알면서 대놓고 하는 거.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알면서 적극적으로 어떤 걸 방지할 수 있는데도 안 했고, 왜냐면 돈 벌기 위해서 뭘 대책을 세우고 하지 않았고, 이 두 가지가 교집합이 되거나 혹은 하나가 너무 심하면 그러면 아마 감옥까지 갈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사실은 사업할 때 정도를 걷는 거 되게 중요하다. 원칙을 지키고 정도를 걷는다. 이니시스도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불법인 상태로, 이니시스 모델 자체가 불법이었어요. 왜냐면 쇼핑몰에서 물건을 쇼핑몰에서 샀어요. 결제를 하고 갔는데 저기 청구서에 이니시스 이름으로 가맹점을 찍혔잖아요. 여기서 샀는데 이니시스 가맹점 이름을 찍혔잖아요. 이게 불법이에요. 지금도 불법이에요. 가맹점 대여. 이게 왜 불법이냐면 술집에 가서 단란주점에서 술을 먹고 매출을 밑에 식당 매출로 잡아. 그러면 단란주점은 세율이 30 몇 프로고 식당은 한 15%, 18%야. 그러면 세금을 탈세하기 위해서 식당 가맹점 이름으로 승인을 내는 거야. 카드를 긁는 거야. 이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법으로 가맹점 대여를 벌 주는 거예요. 이니시스가 가맹점 대여한 거야, 쇼핑몰에. 근데 그 당시에는 쇼핑몰 때 작은 쇼핑몰 카드사 가면 가맹점 안 맺어주니까 할 수 없이 이니시스가 대행한 거야. 불법을 저지른 거야. 불법 상태로 시작한 거예요. 나도 몰랐어, 사실은. <laughs> 와, 너무 멋진 아이디어다, 이거. <laughs> 이렇게 해서 사업을 시작하고 실제로 서비스 한참 했어. 나중에 됐더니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국세청에서 찾아오고 막 이렇게 처음에 이제 검찰이 알기보다 국세청에 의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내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금을 탈루할 생각은 없으니까. 여기는 그럼 매출이 누락돼요. 그럼 세금을 안 내, 가맹점들은. 그러니까 그래서 국세청에서 처음에 찾아와서 이제 막 그 거래 자료를 달라고, 이제 이쪽에 거래 자료를 줘야 여기 세금을 매기니까. 그러니까 거래 자료를 달라 그러고 국세청에서 요구할 때 우리가 다 그대로 다 붙이고 원칙대로 이게 세금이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니까 그 원칙에 맞춰서 모든 걸 다 했죠. 그러면 이제 이런 가맹점들은 떨어져 나갈 수도 있어. 이제 아, 이니시 썼더니 아, 세금도 안 내고 좋네 해서 여기서 들어왔던 데들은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우리는 고려하지 않고 원칙대로 해야 된다. 우리가 형식적으로는 위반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원칙대로 되게 만들었고 그렇게 운영을 했고, 또 카드 깡들 많이 들어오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이 사각지대가 있는데 돈 벌려면 했었어야 되는데 우리는 다 그런 걸 돈 버는 것보다 이 원칙을 지키는 일을 꾸준히 했었어요. 근데 이제 2003년에 드디어 이게 이제 너무너무 커지고 시장이 커지니까 정부에서 알고, 이제 정부에서 아마 그 기획수사로 이제 이니시스뿐 아니라 모든 PG사들, 신용카드사들 다 대대적인 압수수색이 들어가고 다 수사가 들어왔죠. 근데 뭐 우리가 내가 감옥 안 갔다 온 <laughs> 이유는 이제 거기서 악성으로 돈 벌려고 그렇게 했던 데들 감옥 많이 갔어요. 카드사 리스크 담당들 다 막 감옥 가고 하고 PG사 사장들도 여러 명 감옥 가고 했는데 우리는 그냥 기소도 안 됐어요. 기소도 안 되고 정부에서 이미 다 알았어. 이거 이제 이게 중단시킬 수 없다는 거 알았어요. 전자상거래가 중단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악성으로 한 데들은 처단하고, 근데 원칙을 지킨 데들은 이걸 어떻게 구제할 건가를 이제 해서 재경부에서 이제 법을 고친 거죠. 그래서 여신금융업법 있지만 전자금융 보조사업자를 만들어서 전자지불업체나 혹은 그 마켓플레이스 같이 정산하는 데들은 그 대표 가맹점을 써도 되는 걸로 법을 바꾸어서 양성화한 거야. 대신 그렇게 할 수 있는 데들은 등록하게. 처음에는 이제 그 등록해서 허가제로 했어요. 그래서 자본금 또 얼마 이상 되고 뭐 이렇게 요건이 되면 등록하면 그걸 허가해 주는 걸로. 그래서 그 절차대로 등록하고 이제 합법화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 그냥 우리가 돈 벌기 위해서 악성으로 했냐, 원칙을 지키려고 했는데 할 수 없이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느냐의 차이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그 법률가들도 무조건 뭐 잘못해도 너 갑자기 감옥 가 이러지 않아. <laughs> 그래서 너무 겁낼 필요는 없다. 다만 우리가 원칙을 이 상황에서 원칙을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지키려고 이제 코스트를 써야 된다. 이런 건 필요하죠.
근데 이제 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무 성장도 가파르고 좋지만 여기 있는 회사 중에 저는 제일 위험한 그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위험하다는 게 너무 여론적으로 지탄받을 만한 일들이 발생하기 쉬울 수 있으니까 아까 말씀하신 우리가 우리 내부에 기자가 침입해서 우리의 악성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의 로그를 갖다가 올려도 우리가 감옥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면 우리의 의사결정 하나, 이건 워렌 버핏 아저씨가 맨날 하는 얘기인데, 우리의 의사결정 하나하나가 내일 신문에 나와도 떳떳한 그런 의사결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더 뭐랄까 열심히 생각해야 되는 그 아이템이긴 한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이게 새로운 기술로 열리는 이제 시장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대상이 조금 이제 어린 친구들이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래서 어쩌면서는 그런 법적인 리스크보다 사회적인 pressure에 의해서 회사가 더 큰 리스크가 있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우리가 미리 좀 잘 준비할 필요는 있어 보인다 생각할 수 있죠.